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 견적은 이천이십일 년 입대라는 분께서 견적 요청을 하셨네요. 저도 이천이십일 년에 입대를 할 것 같습니다. 견적 같은 경우에는 롤 이나 메이플 스토리를 원하시고 조립댕 오십만원대 견적 팔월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고 본체값만 요청을 하셨네요. 빠르게 견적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오십만원대 이하 제품 같은 경우는 일전에 팔일공공을 추천드렸지만 팔일공공 가격이 떡상을 하는 바람에 팔일공공은 음, 비추천이 되었네요. 십삼만 팔천원입니다. 얼쓰리 이이공공 지 같은 경우에는 가-, 성능 차이가 거의 나지 않지만 가격 차이는 매우 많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대략 음, 오만원 이상 차이 나네요. 이 정도면 엄청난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만원이면은 메인보드 하나를 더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씨피유 and 메인보드 합본에 들어가셔가지고 amd 조립 묶음 할인에 amd 라이젠 쓰리 이이공공 지와 그 다음에 아수스의 프라임 에이 삼이공 케이 모델, 그리고 조립 패키지 A까지 선택하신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듀얼 채널을 구성하는 게 전체적으로 내장 그래픽은 좋습니다. 디디알포 사 기가 두 장을 탁 박아줄게요. 그리고 사 기가 두 장 박는 게 조금 더 저렴합니다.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삼성전자의 팔육공 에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팔육공 에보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면에서는 다른 에스에스디에 비해서는 음, 물건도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성비 면에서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최근에 십만원 넘었던 에스에스디이기 때문에 자, 괜찮다고 봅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 추천드리고 있는 케이스는 따로 있습니다. 상단배기 파워라서 조금 아쉬운 바람이 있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케-, 대양 케이스의 엠이 엔오원 엔오원이라고 하네요. 레인보우라고 하고 전편에 삼 팬의 레인보우 팬, 그 다음에 후면에 일 팬 레인보우 팬 있고 추가적으로 팬을 장착할 수 있는 게 파워 옆에 있는 상단에 일 팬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팬 수냉쿨러 장착은 불가능하겠고 삼만원대 이 팬 수냉쿨러를 장착하시려는 분들은 네, 적어도 수냉쿨러 장착하실 케이스는 오만원 이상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파워도 알지비로 갈 겁니다. 파워를 왜 알지비로 가냐? 알지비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써멀테이크에서 유통하고 있는 스마트 알지비 오백 와트 스탠다드 인증된 이 아스, 아스크텍에서 유통하고 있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왜 추천드리냐면요, 알지비 팬을 지원하고 있고 가-, 어, 괜찮은 디자인, 그리고 팔십 플러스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거기에다 가격까지 상당히 저렴한 면모를 보이고 있어요. 내장 그래픽에는 요 정도의 그래픽카드, 아, 이 정도의 성능이면 충분하겠죠. 거기에다가 그래픽카드를 추가적으로 하고 싶으신다면 알엑스 오육공 십사 씨유를 추천드립니다. 지티엑스 일공오공보다는 조금 싸네요. 이만 원 정도 싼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걸 추천드립니다. 네, 어차피 롤 그 다음에 메이플 정도 할 거니까요. 굳이 장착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저가 갈 것 같으면은, 음, 일공오공 달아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요렇게 견적을 추천드릴게요. 여기까지 더 프레nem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쯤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어, 아, 아까 전에 영상이 날라가지고 다시 찍었네요. 어, 캡처한 게 캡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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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오캠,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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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딱 맞네요. 하여튼 이렇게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 진짜로 바이바이. 어, 그리고 네이버 카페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